어떻게 이 정도 되는데 대가 안 부러지지?
어, 그러게요.
이야, 이 정도 되는 게 어떻게 대가 안 부러져?
이거, 이거 어떻게 빼요? <laughs> 이렇게?
꼬랑지부터 잡아 빼봐. 어.
이야.
와, 오, 와, 우와.
오이구.
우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와, 힘이 장난 아니다, 진짜. 어휴.
오빠,
부대장이다, 부대장.
부대장이에요?
어.
이 친구, 밥 주면 물 떠서 떠서 사는 친구 같은데?
예. 응?
<laughs>
와.
어휴.
우와. 두 개야?
두 개 다 물었구만.
아, 이거 뭐야?
이게 다른 반에 걸려있던 애.
아, 그건 다른 바늘이고.
에.
응.
아이고, 재밌어 죽겠네.
아유, 너희다 막 던지면 좋아요.
어? 아니, 잠깐 이따 줄게. 애기야, 애기. 이거 왜 안 빠지냐?
조그만한 바늘에 걸려.
그 미늘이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없어, 없어.
응.
됐다, 됐다.
아,
미늘 없는 것 같아요.
와.
눕혀놔봐, 눕혀놔봐. 저 수건을 좀 쳐봐. 우와.
오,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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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싸대기 맞을 뻔했다.
눈 가려봐.
눈 가려?
아니야, 앉아서.
응, 괜찮아.
살려줘야 되겠다, 이제. <laughs>
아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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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. 됐어요, 이제?
응, 살려줘.
네. 나도 사진 들 수 있나, 이거?
우와,
들어도 되나? 오.
영물이.
오, 오, 야, 팍. 야, 미야. 와. 와. 오.
우와.
와. 풀어줄게요.
응. 살짝 놔줘.
우와. 와.